과연 자랑만일까? 우리는 포항에 직접 가서 숨겨진 전유진의 유산을 발견했다. 도시에 숨겨진 이야기와 증거들이 드디어 밝혀진다. 사회 문화 한 도시의 정체성은 때로는 한 명의 위대한 인물로 인해 새롭게 정의되기도 합니다. 수십 년간 철의 도시로 불렸던 포항이 지금 트로트 퀸 전유진의 목소리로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청 앞 현수막을 넘어 도시 곳곳에 살아 숨쉬는 그녀의 위대한 유산을 직접 찾아 나선 여정에서 우리는 놀라운 이야기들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유산, 성실함이라는 이름의 살아있는 교훈. 전유진의 발자취를 따라간 첫 번째 장소는 그녀의 모교인 포항동해중학교였습니다. 학교 한편에 마련된 전유진 자랑의 전당에는 그녀의 노력과 성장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낡은 트로피와 무대 의상, 그리고 삐뚤빼뚤한 글씨로 빼곡하게 적힌 음악 노트는 그녀의 지독했던 노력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음악 선생님은 유진이의 진짜 재능은 목소리가 아니라 바로 그 성실함과 책임감이라며 미스터트롯 경연 다음 날에도 중간고사를 보며 높은 점수를 받았던 일화를 눈물로 회상했습니다. 학교 측은 그녀의 이름을 딴 전유진 음악 장학금을 신설하며 그녀의 성실함을 후배들에게 영원한 교훈으로 남겼습니다. 두 번째 유산, 도시를 물들인 전유진 로드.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포항 운하 근처의 한 골목길이었습니다. 전유진 로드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곳에는 그녀의 성장 과정을 담은 거대한 벽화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포항시청 관계자는 팬덤 관광이라는 새로운 관광 수요가 창출되어 연간 수억 원 이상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며 그녀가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근처 카페에서는 그녀의 시그니처 컬러를 딴 음료가 개발되어 인기를 끌었고, 죽도 시장 상인들도 그녀의 사진을 자랑스럽게 걸어놓는 등 도시 전체가 그녀를 통해 활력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유산, 희망이라는 이름의 씨앗. 전유진의 가장 위대한 유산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수소문 끝에 찾아간 한 아동복지센터의 작은 음악실은 가수 전유진님 팬클럽의 따뜻한 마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라는 명패가 걸려 있었습니다. 센터 원장님은 팬들이 단순히 성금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물었고 음악실을 선물해 주었다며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들은 꿈을 키울 수 있는 지속 가능한 교육 시스템을 얻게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유산은 단순한 자랑이 아니었습니다.
한 소녀의 노력이 도시 전체의 자부심이 되고 그 자부심이 다시 미래 세대를 위한 희망의 씨앗으로 피어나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포항은 이제 더 이상 차가운 철의 도시가 아닌 전유진의 목소리로 만들어지는 낭만과 희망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굳건한 뿌리가 있는 한 그녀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포항의 새로운 이름, 전유진. 음악 기슈 수십 년간 철의 도시로 불렸던 포항이 이제 트로트 퀸 전유진의 목소리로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유명인을 넘어 도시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일으키고 있는 그녀의 흔적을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성실함이라는 이름의 위대한 유산. 전유진의 모교인 포항동해중학교에는 그녀의 중학교 시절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낡은 트로피와 연습 노트, 그리고 후배들을 위한 손편지까지 그녀가 얼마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학생이었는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 선생님은 밤새 녹화를 마치고 온 다음 날 중간고사에서 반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며 그녀의 재능이 목소리가 아닌 성실함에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학교는 그녀를 기리기 위해 전유진 음악 장학금을 신설하며 그녀의 성실함을 후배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전유진 로드, 포항의 새로운 경제 동력. 포항 운하 근처의 한 골목길은 이제 별표 별표 전유진 로드 별표 별표라 불리며 새로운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이곳에는 그녀의 성장 과정을 담은 벽화가 그려져 있고 팬덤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포항시청 관계자는 연간 수억 원 이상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오는 것으로 추산된다며 그녀의 영향력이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희망이라는 이름의 선한 영향력. 전유진의 가장 따뜻한 유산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포항의 한 아동복지센터에는 팬클럽이 기부해 만든 전유진 음악실이 있습니다. 단순한 기부를 넘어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물어본 팬들의 진심과 함께 이 소식을 들은 지역 음악학원의 무료 레슨 재능 기부로 이어지며 지속 가능한 교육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전유진과 팬들의 선한 영향력은 제2, 제3의 꿈나무를 키워내는 희망의 씨앗이 되고 있습니다. 포항은 더 이상 차가운 철의 도시가 아닌 전유진의 목소리와 함께 낭만과 희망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녀의 위대한 유산은 단순한 기념물을 넘어 도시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전유진의 어떤 모습에 가장 큰 감동을 받으셨나요? 트로트 퀸 전유진, 고향 포항에 남긴 위대한 유산, 철의 도시를 희망의 도시로 바꾸다. 사회 문화 한 도시의 정체성을 바꾸는 것은 무엇일까요? 포항은 오랫동안 철의 도시라는 강인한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포항은 트로트 퀸 전유진으로 인해 감성의 도시, 희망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녀가 고향 곳곳에 남긴 발자취는 단순한 유명인의 흔적을 넘어 도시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살아있는 유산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유산, 성실함이라는 교훈. 전유진의 모교인 포항동해중학교에는 그녀의 꿈과 노력이 고스란히 담긴 전유진 자랑의 전당이 있습니다. 낡은 트로피와 무대 의상, 그리고 삐뚤빼뚤한 글씨로 가득 채워진 음악 노트는 그녀의 지독했던 노력을 증명합니다. 그녀의 음악 선생님은 전유진의 진짜 재능은 목소리가 아니라 바로 성실함과 책임감이라고 말하며 그녀가 모든 학생들에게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라고 강조했습니다. 학교는 이제 전유진 음악 장학금을 신설하며 그녀의 첫 번째 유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산, 도시를 물들인 전유진 로드. 포항 운하 근처의 한 골목길은 전유진 로드라는 새로운 명소가 되었습니다. 포항의 젊은 예술가들이 재능 기부로 완성한 벽화에는 늦은 밤까지 연습하며 가수의 꿈을 키웠던 어린 시절부터 현역가왕의 왕관을 쓴 여왕의 모습까지 한편의 성장 드라마가 담겨 있습니다. 이 길은 SNS를 통해 입소문이 나면서 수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지역 상인들은 전유네이드 금료를 만들고 그녀의 사진을 자랑스럽게 내걸며 전유진이 지역 경제를 살리는 새로운 동력이 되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유산, 미래의 꿈을 키우는 희망의 씨앗. 전유진의 가장 위대한 유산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녀의 팬클럽 듀랑단은 포항의 한 아동복지센터에 전유진 음악실을 선물했습니다. 단순히 기부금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아이들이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방음시설부터 악기까지 완벽하게 갖춘 공간을 만들어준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지역 음악학원은 아이들에게 무료 레슨을 약속하며 지속 가능한 교육 시스템이 만들어졌습니다. 전유진과 팬들의 선한 영향력은 제2, 제3의 전유진을 키워내는 희망의 씨앗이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유산은 포항을 철의 도시에서 희망의 도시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도시의 자부심이 되었고 그 자부심은 다시 미래 세대를 위한 희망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자신의 뿌리인 고향으로부터 이토록 굳건한 지지를 받는 아티스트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그녀가 만들어갈 위대한 유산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전유진의 선한 영향력, 포항을 넘어 대한민국 전체를 물들이다.
포항 곳곳에 스며든 전유진의 유산은 단순한 팬심의 결과가 아니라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고향과 사회에 어떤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회적 교과서와 같다. 철의 도시 포항을 감성의 도시로 바꾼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포항을 넘어 대한민국 곳곳에 새로운 영감과 희망을 전파하고 있다. 과연 자랑만일까? 우리는 포항에 직접 가서 숨겨진 전유진의 유산을 발견했다. 도시에 숨겨진 이야기와 증거들이 드디어 밝혀진다. 사회 문화 한 도시의 정체성은 때로는 한 명의 위대한 인물로 인해 새롭게 정의되기도 합니다. 수십 년간 철의 도시로 불렸던 포항이 지금 트로트 퀸 전유진의 목소리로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청 앞 현수막을 넘어 도시 곳곳에 살아 숨쉬는 그녀의 위대한 유산을 직접 찾아 나선 여정에서 우리는 놀라운 이야기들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유산, 성실함이라는 이름의 살아있는 교훈. 전유진의 발자취를 따라간 첫 번째 장소는 그녀의 모교인 포항동해중학교였습니다. 학교 한편에 마련된 전유진 자랑의 전당에는 그녀의 노력과 성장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낡은 트로피와 무대 의상, 그리고 삐뚤빼뚤한 글씨로 빼곡하게 적힌 음악 노트는 그녀의 지독했던 노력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음악 선생님은 유진이의 진짜 재능은 목소리가 아니라 바로 그 성실함과 책임감이라며 미스터트롯 경연 다음 날에도 중간고사를 보며 높은 점수를 받았던 일화를 눈물로 회상했습니다. 학교 측은 그녀의 이름을 딴 전유진 음악 장학금을 신설하며 그녀의 성실함을 후배들에게 영원한 교훈으로 남겼습니다. 두 번째 유산, 도시를 물들인 전유진 로드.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포항 운하 근처의 한 골목길이었습니다. 전유진 로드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곳에는 그녀의 성장 과정을 담은 거대한 벽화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포항시청 관계자는 팬덤 관광이라는 새로운 관광 수요가 창출되어 연간 수억 원 이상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며 그녀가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근처 카페에서는 그녀의 시그니처 컬러를 딴 음료가 개발되어 인기를 끌었고 죽도 시장 상인들도 그녀의 사진을 자랑스럽게 걸어놓는 등 도시 전체가 그녀를 통해 활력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유산, 희망이라는 이름의 씨앗. 전유진의 가장 위대한 유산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수소문 끝에 찾아간 한 아동복지센터의 작은 음악실은 가수 전유진님 팬클럽의 따뜻한 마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라는 명패가 걸려 있었습니다. 센터 원장님은 팬들이 단순히 성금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물었고 음악실을 선물해 주었다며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들은 꿈을 키울 수 있는 지속 가능한 교육 시스템을 얻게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유산은 단순한 자랑이 아니었습니다. 한 소녀의 노력이 도시 전체의 자부심이 되고 그 자부심이 다시 미래 세대를 위한 희망의 씨앗으로 피어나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포항은 이제 더 이상 차가운 철의 도시가 아닌 전유진의 목소리로 만들어지는 낭만과 희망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굳건한 뿌리가 있는 한 그녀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포항의 새로운 이름, 전유진. 음악 기슈 수십 년간 철의 도시로 불렸던 포항이 이제 트로트 퀸 전유진의 목소리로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유명인을 넘어 도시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일으키고 있는 그녀의 흔적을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성실함이라는 이름의 위대한 유산. 전유진의 모교인 포항동해중학교에는 그녀의 중학교 시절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낡은 트로피와 연습 노트, 그리고 후배들을 위한 손편지까지 그녀가 얼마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학생이었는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 선생님은 밤새 녹화를 마치고 온 다음 날 중간고사에서 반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며 그녀의 재능이 목소리가 아닌 성실함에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학교는 그녀를 기리기 위해 전유진 음악 장학금을 신설하며 그녀의 성실함을 후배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전유진 로드, 포항의 새로운 경제 동력. 포항 운하 근처의 한 골목길은 이제 별표 별표 전유진 로드 별표 별표라 불리며 새로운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이곳에는 그녀의 성장 과정을 담은 벽화가 그려져 있고 팬덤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포항시청 관계자는 연간 수억 원 이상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오는 것으로 추산된다며 그녀의 영향력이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희망이라는 이름의 선한 영향력. 전유진의 가장 따뜻한 유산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포항의 한 아동복지센터에는 팬클럽이 기부해 만든 전유진 음악실이 있습니다. 단순한 기부를 넘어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물어본 팬들의 진심과 함께 이 소식을 들은 지역 음악학원의 무료 레슨 재능 기부로 이어지며 지속 가능한 교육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전유진과 팬들의 선한 영향력은 제2, 제3의 꿈나무를 키워내는 희망의 씨앗이 되고 있습니다. 포항은 더 이상 차가운 철의 도시가 아닌 전유진의 목소리와 함께 낭만과 희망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녀의 위대한 유산은 단순한 기념물을 넘어 도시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전유진의 어떤 모습에 가장 큰 감동을 받으셨나요? 트로트 퀸 전유진, 고향 포항에 남긴 위대한 유산, 철의 도시를 희망의 도시로 바꾸다. 사회 문화 한 도시의 정체성을 바꾸는 것은 무엇일까요?
포항은 오랫동안 철의 도시라는 강인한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포항은 트로트 퀸 전유진으로 인해 감성의 도시, 희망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녀가 고향 곳곳에 남긴 발자취는 단순한 유명인의 흔적을 넘어 도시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살아있는 유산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유산, 성실함이라는 교훈. 전유진의 모교인 포항동해중학교에는 그녀의 꿈과 노력이 고스란히 담긴 전유진 자랑의 전당이 있습니다. 낡은 트로피와 무대 의상, 그리고 삐뚤빼뚤한 글씨로 가득 채워진 음악 노트는 그녀의 지독했던 노력을 증명합니다. 그녀의 음악 선생님은 전유진의 진짜 재능은 목소리가 아니라 바로 성실함과 책임감이라고 말하며 그녀가 모든 학생들에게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라고 강조했습니다. 학교는 이제 전유진 음악 장학금을 신설하며 그녀의 첫 번째 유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산, 도시를 물들인 전유진 로드. 포항 운하 근처의 한 골목길은 전유진 로드라는 새로운 명소가 되었습니다. 포항의 젊은 예술가들이 재능 기부로 완성한 벽화에는 늦은 밤까지 연습하며 가수의 꿈을 키웠던 어린 시절부터 현역가왕의 왕관을 쓴 여왕의 모습까지 한편의 성장 드라마가 담겨 있습니다. 이 길은 SNS를 통해 입소문이 나면서 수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지역 상인들은 전유네이드 금료를 만들고 그녀의 사진을 자랑스럽게 내걸며 전유진이 지역 경제를 살리는 새로운 동력이 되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유산, 미래의 꿈을 키우는 희망의 씨앗. 전유진의 가장 위대한 유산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녀의 팬클럽 듀랑단은 포항의 한 아동복지센터에 전유진 음악실을 선물했습니다. 단순히 기부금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아이들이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방음시설부터 악기까지 완벽하게 갖춘 공간을 만들어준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지역 음악학원은 아이들에게 무료 레슨을 약속하며 지속 가능한 교육 시스템이 만들어졌습니다. 전유진과 팬들의 선한 영향력은 제2, 제3의 전유진을 키워내는 희망의 씨앗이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유산은 포항을 철의 도시에서 희망의 도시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도시의 자부심이 되었고 그 자부심은 다시 미래 세대를 위한 희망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자신의 뿌리인 고향으로부터 이토록 굳건한 지지를 받는 아티스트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그녀가 만들어갈 위대한 유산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전유진의 선한 영향력, 포항을 넘어 대한민국 전체를 물들이다. 포항 곳곳에 스며든 전유진의 유산은 단순한 팬심의 결과가 아니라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고향과 사회에 어떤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회적 교과서와 같다.
철의 도시 포항을 감성의 도시로 바꾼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포항을 넘어 대한민국 곳곳에 새로운 영감과 희망을 전파하고 있다. 1. 전유진 효과로 재탄생하는 도시의 정체성. 전유진이 포항의 정체성을 바꾼 방식은 특별하다. 그녀는 화려한 조형물이나 대규모 이벤트가 아닌 자신의 진심이 담긴 발자취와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도시의 브랜드 가치를 높였다. 전유진 로드는 관광객을 유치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동시에 포항 시민들에게 우리 지역이 배출한 자랑스러운 인물이라는 자부심을 심어주었다. 이는 포항이 더 이상 과거의 산업도시가 아니라 문화와 예술이 살아 숨쉬는 역동적인 도시로 거듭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2. 팬덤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 소비에서 기여로. 전유진의 팬덤 듀진이는 기존 팬덤 문화의 한계를 뛰어넘는 모범 사례를 제시한다. 그들은 단순히 스타의 활동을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가 받은 사랑을 사회에 되돌려주자는 성숙한 팬 의식을 실천하고 있다. 특히 전유진 음악실 프로젝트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희망이라는 가치를 창출하며 팬덤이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주체적인 공동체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다. 이는 다른 아티스트와 팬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어 선한 영향력의 선순환을 만들어낼 것이다. 3. 성실함과 진정성이 만들어낸 불멸의 유산. 전유진의 성공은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무명 시절에도 빛났던 성실함과 책임감이라는 단단한 뿌리에서 비롯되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보편적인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며 꿈을 꾸는 모든 이들에게 용기와 영감을 준다. 이러한 진정성이 있었기에 그녀의 유산은 눈에 보이는 벽화나 기념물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는 불멸의 가치가 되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이 포항에 남긴 유산은 한 아티스트의 성공이 어떻게 도시의 정체성을 바꾸고 팬덤 문화를 진화시키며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다. 철이 포항의 과거였다면 진심은 이제 포항의 현재이자 미래가 되고 있다.